그림과 같이 직각 이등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꼭지점 A를 중심, 그 다음에 선분 에이비를 반지름으로 하는 원을 이렇게 그렸을 때, 자, 에이씨와 만나는 점을 에이원이라고 하자. 그 다음에 이 에이씨와, 에이씨와 그 다음에 에이원, 비원이 서로 수직이면서 에이원, 에이원, 비원 여기서 이제 접선이 그어진다는 얘기죠. 자, 수직이면서 비씨 위에 있는 점을 비원이라고 하자. 그죠? 어, 비원이라고 하고, 다시 꼭지점을 여기 비원을 중심으로 해서 요것을 반지름으로 해가지고 요렇게, 어, 원을 또 그렸을 때 이것과 만나는 점을 비투라 하고요. 그쵸? 자, 이런 식으로 계속, 어, 처음에 이렇게 부채꼴 만들고, 여기에서 접선을 그어가지고 또 부채꼴 만들고, 접선을 그어서 또 이쪽으로 부채꼴 만들고, 이렇게 계속 자, 부채꼴을 만들어 가는, 만들어 가는 과정을 반복할 때, 자, 에이비, 선분 에이비 요것이 초항이고요. 그 다음에 에이원, 비원 두 번째 여기가 지금 반지름들의 지금 합이네요. 그죠? 반지름들의 합. 자, 이거의 무한급수를 구해보자. 단 초항은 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그랬어. 자, 그러면 초항은 이 나왔으니까 이제 공비만 구하면 되네. 어, 두 번째 항을 구하면 되는데, 자, 요 반지름이 이가 되었고요. 자, 여기가 그거의 루트 이 배, 이 루트 이가 되잖아요. 그죠? 이 루트 이가 되는데, 그러면 여기가 이니까 여기 길이는, 여기 길이는 두 번째 요, 요 길이랑 똑같잖아. 그쵸? 어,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또 되었기 때문에 요 다음 길이는 어떻게 됩니까? 이 루트 이에서 여기 얼마? 음, 이를 뺀 거죠. 여기서 이를, 이가 여기 있으니까, 자, 이 길이는, 이 길이는 두 번째 항이 되면서, 음, 이 루트 이 마이너스 이가 되네요. 그래서 이라는 길이가, 이라는 길이가 이 루트 이 마이너스 이로 되었기 때문에, 자, 일이었다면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자, 이것이 뭐가 됩니까? 자, 길이의 비가 됩니다. 길이 비. 근데 여기서는 이제 선분 길이의 합이 되는 거니까 이것이 공비라고 볼 수 있죠. 그럼 초항은 이고요. 자, 공비는, 어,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자, 자, 무한급수를 구하면, 어, 총합 S라 하면 그게 일 마이너스 공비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이 마이너스 일 하고 초항 이. 자, 이것이 답이 되겠다. 계산만 하면 되네요. 음, 유리화를 하기 위해서 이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이가 됐죠. 그러면 유리화 하려면 합차 공식 이 플러스 루트 이를 곱하면 제곱 빼기 제곱에서 사 마이너스 이가 옵니다. 자, 이 오고 이에 이 플러스 루트 이 이렇게 오겠다. 그래서 약분하면 이 더하기 루트 이가 답이 되겠죠.
답은 음, 사 번이 되겠네요.